자, 오늘은 한국 남자가 서양 여자하고 결혼했을 때 추천 국가 3개, 세 국가 알려줄게. 첫 번째, 터키. 자, 유튜브만 봐도 한국 남자 터키 여자 유튜브를 엄청 많아. 그리고 한국하고 이제 터키의 인연은 이제 한국 전쟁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볼 수 있지. 알다시피 터키에서 많은 사람들이 군인으로 이제 한국 전쟁에 참여를 해서 그때부터 뭐 피를 나눈 형제라느니 뭐 그런 얘기가 많고, 그리고 유난히 이제 또 터키에서 한국 콘텐츠들을 많이 소비하고 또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한국 사람들한테 되게 우호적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. 그래서 그리고 터키는 또 되게 민족이 좀 다양해. 그러니까 되게 서양 사람들처럼 뭐 생긴 터키 사람들도 있고 동양 쪽에 가까운 터키 사람들도 있는데, 어쨌든 터키도 약간 이제 동양 문화권이기 때문에 되게 우리하고 생활 문화권 뭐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하지. 그래서 같이 사는데 이질감이 없고 그런 게 장점이고. 자, 두 번째는 폴란드. 자, 내가 폴란드 한 일주일 동안 출장을 가본 적도 있었고, 그리고 또 이제 유튜브 보면은 또 한국 남자 폴란드 커플이 많은데, 일단은 한류로 따지고 봤을 때 미국은 당연히 큰 시장이 크니까 제외하고 유럽에서 가장 그 한류 인기가 많은 데가 의외로 폴란드다. 폴란드도 약간 뭔가 좀 동양틱한 게 있어. 그리고 폴란드는 이제 거기에 북한 대사관도 있고, 그리고 옛날에 대우가 이제 폴란드에 일찍이 이제 진출해서 굉장히 폴란드의 어떤 경제 이바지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한테 우호적이다. 그리고 폴란드가 약간 좀 유태인들이 많았잖아. 그래서 우리나라하고 약간 좀 한이 맺혀 있는 그런 것들이 약간 성향 그런 것들이 좀 비슷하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독일. 자, 독일은 독일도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우리나라 유럽에서 한국 사람들처럼 이제 성향은 뭐 이탈리안이다, 뭐 아일랜드 사람들이다, 뭐 그런 게 있는데, 독일도 그 중에 하나야. 독일도 마찬가지로 한국 남자 독일 여자 커플들이 많고, 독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독일 여자들 사이에서 외국 남자하고 결혼하는 게 한때 이렇게 되게 트렌드였었던 적이 있어. 그래서 나는 독일을 좀 추천한다. 난 개인적으로 좀 독일을 좋아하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한국 남자들한테 추천하는 서양 여자하고 결혼 또는 연애 국가, 서양 국가 세 군데. 하나는 터키, 그 다음에 두 번째 폴란드, 그리고 독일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보자. 빠이빠이.